이더리움이 최근 가격 급락에도 불구하고 대형 보유자들의 강한 매집세와 이티에프 자금 유입 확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반면 개인 투자자들의 투자 심리는 흔들리고 있어 시장의 방향성에 긴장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현지 시간 십사 일 암호화폐 전문 매체 유투데이에 따르면 이더리움은 유월 십일일 고점이었던 이천팔백팔십 달러에서 삼 일 연속 하락했고요. 한때 이천사백삼십구 달러까지 밀렸다가 소폭 반등하며 이천오백삼십이 달러 수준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시장 분위기는 위축된 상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on-chain 분석 플랫폼 센티먼트는 이더리움을 천 개에서 십만 개 보유한 지갑 육천삼백구십이 개가 지난 삼십 일간 백사십구만 개 이상의 이더리움을 추가 매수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전체 유통량의 이십칠 퍼센트에 가까운 물량이며 해당 보유자 그룹의 한 달간 보유량이 삼 점 칠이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이와 함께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기관 수요도 크게 증가했습니다. 이번 주에만 십오만 사천 이더리움이 이티에프에 유입됐고요. 이는 최근 주간 평균의 다섯 배 수준이며 유월 십일일 하루 동안 칠만 칠천 이더리움이 유입돼 역대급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반면 같은 기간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유입량은 칠천팔백 비트코인으로 다소 부진해 기관 자금이 이더리움으로 옮겨가고 있는 흐름이 감지됩니다. 이처럼 고래 매집과 기관 자금 유입이라는 두 축이 가격 방어선 역할을 하고 있으며 이는 중장기 상승 모멘텀으로 작용할 수 있는 변수로 평가됩니다. 단기적으로는 변동성이 지속될 수 있지만 이더리움의 펀더멘털은 더욱 강화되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